김연경이다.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. 연경신 강림 액션. 둘 액션.
그렇지, 해보는 거야. 그렇지, 해보는 거야. 그렇지, 해보는 거야.
자연스러워.
둘이 같이 화이팅하는 거 너무 귀여워. 감사합니다. 네.
돌진해보자.
뭐야 이거 어색하네.
이번에 가보자.
자, 말 안 듣는 사람들 여기 이제 엎드려 해가지고 한 대씩 맞고 들어가자고. 자, 우리 대표님부터 맞자고.
올라가가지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다 해봤어.
몰라, 떨어지면 나 뭔가 비싸니까 알아서 해.
저기 한 발짝만 뒤로 가주세요. 좋습니다. 상쾌한 표정 한번.
나 스포츠 오늘 많이 한다.
차차 이것도 하는 거예요?
아, 뭐 그냥 나오시는 대로 하세요.
그렇지, 그렇지.